아버님을 떠나보내신 것에 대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여기 작은 아들이 있으니까 또 큰 아드님과 작은 아드님 또 둘째 아들, 네, 우리 아들들이 어머님 행복하실 수 있도록 어머니 다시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? 네, 어머니. 어머니 행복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노래 열심히 많이 많이 불러드리겠습니다, 어머니.
이찬원 씨는 그 누군가의 아들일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저는 그런 누군가의 아들일 가능성이 되게 낮아요.
네네.
그러니까 큰 아들, <laughs> 작은 아들이라니 어떤 분은 저보다 저번에 어머니 어머니 해서 말씀드렸는데 저보다 어렸거든요.
<laughs>
그러니까 굉장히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네, 네.
미안합니다.
<laughs> 예. 네.
자, 그러면 이 노래에 대한 민원 해결은 제가 노래를 불러드린 것밖에 없겠습니다. 일단 먼저 어머님께서 원하는 메밀꽃 필 무렵 제가 불렀지만 오늘은 정말 우리 어머님만을 위한 노래를 피아노 연주로
아, 좋죠. 네. 아, 너무 좋다. 네.
내가 얼마나 외롭게 했는지 꿈에 한번 나오질 않아. 비 내린 강가에 여느 때처럼 돌이킬 수 없는 내 사랑. 내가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꿈에 한번 나오질 않아. 소란한 밤 사이 별똥별처럼 내 마음에 콕 박힌 당신, 새끼손가락 걸고 연애를 약속했던 내 사랑은 지금 어디에. 슬픈 초승달이 기울면 하얀 메밀꽃길 따라서 그댈 찾아 떠나가겠소. 처음 가는 세상 나 길 잃을지 모르니 그대가 꼭 마중 나와주오. 처음 가는 세상 나 길 잃을지 모르니 그대가 꼭 마중 나와주오.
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릴게요.
네, 아, 뭐.